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지난 명절에 휴게소 가셨죠? 그때 손주한테 이런 질문 받으신 적 없으세요? 할아버지, 휴게소는 언제부터 있었어요? 그게 옛날부터 있었지. 이렇게 얼버무리셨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대한민국 1호 휴게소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정답은 추풍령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이 휴게소가 생긴 게 고작 1970년입니다. 여러분이 20대, 30대였을 그때요. 처음엔 장사도 안 됐고 화장실은 더러웠고 음료수는 미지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시면 다음에 휴게소 갈 때 완전히 다른 기분 느끼실 겁니다. 손주들한테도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초의 고속도로 휴게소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이 질문에 정확히 답할 수 있는 분이 과연 몇이나 되실까요? 얼마 전 손주를 데리고 부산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깨끗한 화장실, 맛있는 음식, 편안한 쉼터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휴게소는 언제부터 있었을까? 그런데 이 답을 모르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왜냐고요? 명절 때나 여행 갈 때 손주들이나 친구들과 휴게소에 들를 때마다 할 이야기가 없어지는 겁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옛날 얘기를 참 많이 하시네. 이런 말 듣고 싶지 않으세요? 사실 저도 최근까지 몰랐습니다. 그냥 당연히 있는 줄만 알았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알고 나니까 휴게소 갈 때마다 뭔가 뿌듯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러실 겁니다. 휴게소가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고 그냥 지나친다면 우리 세대가 함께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역사를 모르고 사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 손주들에게 전해줄 소중한 이야기 하나를 놓치는 거죠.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준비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 이야기를 알고 나면 다음에 휴게소 갈 때 완전히 다른 기분을 느끼실 겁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온 우리 세대만이 진짜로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정말 좋은 이야기 하나 얻어가실 겁니다. 절대 손해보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좋은 이야기들, 우리 세대의 역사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계속 가져올 생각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1960년대 후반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렸을까요? 기차로 가면 6시간, 자동차로는 하루가 꼬박 걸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고속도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도로는 비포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차가 지나가면 먼지가 뽀얗게 날렸죠. 여름엔 차 안이 찜통처럼 더웠고 겨울엔 추워서 이불을 덮고 타야 했습니다. 저도 어렸을 적 기억이 납니다. 시골 할머니 댁 가려고 새벽같이 출발했는데 울퉁불퉁한 길 때문에 차 안에서 계속 흔들리는 겁니다. 멀미약을 먹어도 속은 울렁거리고 결국 중간에 몇 번씩 차를 세워야 했죠. 여러분도 비슷한 기억 있으시죠? 그런데 1967년 놀라운 계획이 발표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숨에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처음 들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고속도로? 그게 뭔데? 자동차도 몇 대 없는데 무슨 고속도로? 그 돈이면 쌀이나 더 사지. 실제로 야당에서는 맹렬히 반대했습니다. 한 정치인은 기공식 날 불도저 앞을 가로막으며 땅바닥에 드러눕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형편이 정말 어려웠거든요. 국민 한 사람이 1년에 버는 돈이 미국 돈으로 고작 142달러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한 달에 10,000원도 안 되는 돈이죠. 전국의 자동차는 6만 대뿐이었습니다. 지금 서울 강남구 하나에도 그것보다 더 많은 차가 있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고속도로냐. 솔직히 저도 그때 살았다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1968년 2월 1일 공사가 시작됩니다. 서울 원지동에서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첫 삽을 뜹니다. 그날부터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2600일 동안, 그러니까 2년 5개월 동안 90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투입됩니다. 900만 명이요. 지금 부산시 인구가 300만 명쯤 되니까 부산 시민 3배가 넘는 사람들이 공사에 참여한 겁니다. 그런데 이 공사 쉽지 않았습니다. 추풍령 같은 곳은 산을 뚫어야 했습니다. 터널 공사를 하는데 무너지는 사고가 13번이나 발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77분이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77분이요. 누군가의 아버지였고, 누군가의 남편이었고, 누군가의 아들이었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의 희생 위에 우리가 지금 편하게 다니는 이 길이 놓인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계실까요? 당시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거나 가족이 참여하셨던 분들이요. 그때 정말 힘드셨죠? 드디어 1970년 7월 7일 416km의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줄었을까요? 하루에서 5시간으로 줄었습니다. 정말 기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중간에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디서 가지? 배가 고픈데 밥은 어디서 먹어? 운전하다 졸리면 어떡하지? 맞습니다. 5시간이나 쉬지 않고 운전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해, 정확히는 1970년 7월에 특별한 장소가 문을 엽니다. 바로 추풍령 휴게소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고속도로 휴게소가 탄생한 겁니다. 어디에 만들어졌을까요?
경부고속도로 중간쯤 경상북도 김천시에 있는 추풍령이라는 곳입니다. 왜 하필 거기였을까요? 추풍령은 예로부터 고개가 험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조선시대부터 한양과 영남을 오가는 사람들이 이 고개를 넘으면서 쉬어가던 곳이었죠. 그러니 고속도로 시대에도 자연스럽게 휴게소를 만든 겁니다. 그런데 처음 이 휴게소를 만든 사람들 엄청 고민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이게 과연 될까? 사람들이 정말 올까? 왜 그랬냐고요? 당시에는 휴게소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본 적도 없었죠. 그냥 길가에서 노점상들이 파는 음식을 사 먹거나 아니면 집에서 도시락을 싸와서 먹는 게 전부였습니다. 실제로 초기에는 장사가 안 됐습니다. 왜였을까요? 자동차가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1970년대만 해도 자가용을 가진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부자들이나 타는 게 자가용이었죠. 대부분은 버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휴게소 주인은 속이 탔을 겁니다. 이렇게 넓은 건물을 지어놨는데 손님은 고작 몇 명. 게다가 초기 휴게소는 지금처럼 좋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 안 좋았냐고요? 일단 화장실이 불결했습니다. 지금처럼 자동으로 물 내려가는 깨끗한 화장실이 아니었죠. 냄새도 많이 났고 청소도 자주 안 됐습니다. 음료수는 어땠을까요? 여름에 더운데 시원한 음료수를 기대하고 자판기에 돈을 넣으면 나오는 건 미지근한 음료수였습니다. 왜냐고요? 전기료 아끼려고 냉장고를 꺼놓거나 약하게 틀어놨기 때문입니다. 냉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여름에 휴게소에 들어가도 시원하지 않았습니다. 에어컨을 아예 안 틀거나 약하게 틀어놔서 각기랑 별 차이가 없었죠. 아니, 돈은 받으면서 이게 뭐야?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요. 그래도 사람들은 휴게소를 찾았습니다. 왜였을까요? 다른 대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중간에 나갈 수도 없고 그냥 길가에 차를 세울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 아무리 불편해도 휴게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당시 휴게소에서는 뭘 팔았을까요? 라면, 김밥, 우동 같은 간단한 음식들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돈가스나 불고기 같은 건 없었죠. 가격도 비쌌습니다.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두세 배는 비쌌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비싸? 그럼 주인이 뭐라고 했을까요? 여기가 어딘 줄 아세요? 고속도로 휴게소인데요. 배짱 장사였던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1980년대 중반부터 우리나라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뭐였을까요? 바로 자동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1970년대만 해도 전국에 6만 대였던 자동차가 1980년대가 되니까 몇십만 대로 늘어납니다. 그러다 1990년대가 되면 100만 대를 넘어서죠. 자동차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휴게소에 사람들이 넘쳐나기 시작한 겁니다. 명절이나 휴가철이 되면 휴게소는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화장실 가려고 줄 서면 10분, 20분 기다려야 했죠. 음식 사려고 줄 서면 또 오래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니 휴게소는 어떻게 됐을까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됐습니다. 장사가 너무 잘 됐습니다. 하루에도 수천만 원씩 매출이 나왔습니다. 휴게소 운영권을 따내려는 사람들이 줄을 섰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장사가 잘 되니까 서비스는 더 나빠진 겁니다. 어차피 여기 말고는 갈 데가 없잖아. 그냥 대충 해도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운영하니까 시설은 더 낙후되고 음식 맛은 형편없고 가격은 계속 올랐습니다. 1990년대 초반까지 이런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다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언제였을까요? 1990년대 중후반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왜였냐고요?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휴게소 음식 너무 비싸. 화장실 더러워. 서비스 형편없어. 민원이 폭주했습니다. 신문에도 휴게소 비판 기사가 계속 나왔죠. 그러자 정부와 한국도로공사가 나섭니다. 이건 안 되겠다. 휴게소를 완전히 바꿔야겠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첫 번째, 화장실부터 완전히 뜯어고쳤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2002년 한일월드컵 같은 국제행사를 치르면서 외국 손님들도 많이 오게 됐잖아요. 그러니 화장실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지금 휴게소 화장실 가보면 어떤가요? 호텔만큼 깨끗하죠? 자동으로 물 내려가고 비누도 있고 핸드 드라이어도 있고 심지어 어떤 휴게소는 화장실에서 음악까지 나옵니다. 두 번째, 음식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고요? 지역 맛집을 휴게소로 불러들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주 쪽 휴게소에 가면 경주 유명 빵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충청도 쪽 휴게소에 가면 그 지역 유명 순대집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휴게소 음식 맛있네 하면서 일부러 찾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실제로 요즘은 어떤 휴게소 음식이 맛있다는 소문이 나면 그것만 먹으려고 일부러 그 휴게소에 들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격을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예전에는 같은 라면인데 휴게소마다 가격이 다 달랐습니다. 어떤 곳은 3,000원, 어떤 곳은 5,000원. 사람들이 불만이었죠. 그래서 이제는 모든 휴게소 가격을 인터넷에 공개합니다. 어느 휴게소가 비싼지 다 보이니까 자연스럽게 경쟁이 생긴 겁니다. 네 번째, 편의시설을 확 늘렸습니다. 요즘 휴게소 가보면 뭐가 있습니까? 전기자동차 충전소, 편의점, 약국, 심지어 병원까지 있는 곳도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 강아지를 위한 애견 놀이터까지 만들어졌죠. 특히 덕평 휴게소 같은 곳은 아예 관광지가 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일부러 찾아갑니다. 인스타그램 감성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인스타그램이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는 뜻인가 봅니다. 건물도 예쁘게 지었습니다. 나무로 된 건물, 유리로 된 건물, 주변 풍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까지. 단순히 쉬었다 가는 곳이 아니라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으로 바뀐 겁니다. 현재 전국에는 휴게소가 몇 개나 있을까요? 211개나 됩니다. 하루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까요? 평균 120만 명이 이용합니다. 120만 명이요. 대구 시민 절반이 매일 휴게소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자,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추풍령 휴게소, 금강 휴게소, 망향 휴게소. 이런 이름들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단순히 쉬었다 가는 곳? 밥 먹는 곳? 아닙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첫 가족여행을 떠올리실 겁니다. 아버지가 운전하시고 어머니는 조수석에, 뒷좌석에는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긴 여행 중에 휴게소에 들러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 먹던 그 기억. 그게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군 복무 시절을 떠올리실 겁니다. 휴가를 나와서 고속버스를 타고 집에 가는데 중간에 휴게소에 잠깐 멈춥니다. 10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화장실도 가고 간식도 사 먹고 그 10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장거리 화물차 운전하시면서 휴게소에서 쪽잠을 주무셨을 겁니다. 밤늦게까지 운전하다가 너무 졸려서 휴게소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한두 시간 주무시고 그렇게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셨죠. 또 어떤 분은 명절에 고향 가시면서 가족들과 함께 휴게소에 들르셨을 겁니다. 온 가족이 모처럼 함께 차를 타고 가는데 중간에 휴게소에서 같이 밥 먹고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 나누던 그 시간, 그게 바로 행복이었죠. 이렇게 우리 모두에게 휴게소는 단순한 쉼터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한 조각, 우리 추억의 한 장면이 담긴 곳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1970년 추풍령 휴게소부터입니다. 그 작은 시작이 지금의 211개 휴게소로 커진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게 우리가 만든 겁니다. 외국에서 돈 빌려서 만든 게 아닙니다. 외국 기술자가 와서 만든 게 아닙니다. 순전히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우리 기술자들이, 우리 노동자들이 만든 겁니다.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시기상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77분의 희생, 900만 명의 땀, 그리고 온 국민의 염원이 모여서 경부고속도로가 만들어졌고 그 위에 휴게소가 생긴 겁니다. 지금 젊은 세대들은 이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휴게소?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자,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부고속도로는 1968년 2월에 착공해서 1970년 7월에 완공됐습니다. 2년 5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에 900만 명이 참여해서 416km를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 최초의 휴게소는 1970년 7월 추풍령 휴게소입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된 바로 그 달에 함께 문을 열었죠. 세 번째, 초기 휴게소는 시설도 열악하고 서비스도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발전했고 지금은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한 수준이 됐습니다. 네 번째, 현재 전국에는 211개의 휴게소가 있고 하루 평균 120만 명이 이용합니다. 단순한 쉼터를 넘어서 문화공간, 관광지로까지 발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역사입니다. 우리의 땀과 희생, 그리고 꿈이 담긴 공간입니다. 다음에 고속도로를 달리시다가 휴게소에 들르시거든 한 번쯤 생각해 보십시오. 아, 이 깨끗한 화장실, 이 맛있는 음식, 이 편안한 공간이 50년 전 먼지 날리던 건설 현장에서 시작됐구나. 내가 젊었을 때 우리 세대가 함께 만들어낸 이 길 위에서 지금 내가 편안하게 쉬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휴게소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리는 이 편안함이 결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 그리고 이것을 만들어내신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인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손주들이 물어보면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나라 최초의 휴게소는 추풍령이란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젊었을 때 만들어진 거야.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우리가 함께 이뤄냈단다. 그럼 손주들이 여러분을 더욱 자랑스럽게 생각할 겁니다. 오늘 이런 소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세대의 역사, 우리가 겪었던 시대의 이야기들을 계속 가져올 겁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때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